Xin chào các bạn, 안녕하세요. HanviTV의
수.
노아.
황입니다. <laughs> 네, 저희가 오늘 또 저희 음료수 편에 이어서 또 게스트분이 나와주셨는데 반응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또 <laughs> 이렇게 불러 모셔봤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하게 될 제목이 뭔지 아시나요 혹시?
아니 근데 이거 떼면 안 돼요? <laughs> 한쪽 눈이 안 보이는데?
<laughs> 혹시 노아 씨는 혹시 뭐 하는지 오늘 알고 오셨나요?
네, 오늘은 베트남 옛날 과자 먹는다고 해서 제가 궁금해서 또 바로 달려왔습니다.
그쵸. 늘 노아 씨가 오실 때는 이상한, 신기한 추억에 이런 <laughs> 게 붙는 것 같은데 늘 죄송합니다. 약간 <laughs> 좀 좋은 컨텐츠를 불러야 되는데 저희가 20개를 준비를 해봤고요. 자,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설명해 가면서 저희가 바로 먹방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보시죠.
네, 이거는 깨오 락합이라고 사탕인데 아마 입에서 톡톡 터지는 그런 사탕일 것 같아요. 네, 바로 먹어볼게요.
어? 장난감 있다.
이거 한국에서도 비슷한 게 있지 않나요?
네네네. 어, 이거 풍선이 들어가 있네요.
어? 벤텐이다, 벤텐.
하죠. <laughs>
아, 칙칙해. <laughs>
일단 이렇게 개봉을 해봤는데요. 내용물 보시면 사탕 2개 들어가 있나요?
네.
그쵸. 사탕 2개. 그 다음에 VIP 카드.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근데? 어떻게 먹는 거야? 그러면서 너무 능숙하게 터진 것 같아. 누구나 아는 그 이상한 게 있죠. 약간. 어우, 잼. 어이씨.
약간 그 쌀과자 같은.
어? 왜 그렇게 돼 있어요?
아니, <laughs> 이거 가루인데?
이거 굳은 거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가루인데?
<laughs> 이거 가루예요.
띠용? 왜 제 거만 녹았어요? 녹아서 붙었는데요?
이것도 그런 것 같아요.
응.
아, 이거 사운드 들려주고 싶다. 아, 옛날에 이거 학교 학습할 때 진짜 이거 빼고 다 사 먹었던 것 같은데. <laughs> 반전. 그 톡톡톡톡 튀는 식감이 재밌긴 한데 맛은 별로. <laughs> 맛은 별로.
맛은 별로.
이 약간 콜라 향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봉다리는 분명 딸기 맛이라고 쓰여 있는 것 같은데 아무 맛도 안 나요. 그냥 진짜 딱 콜라 향?
네, 그냥 달기만 하죠.
맞아요. 그냥 진짜 달고나 맛?
그냥 설탕.
설탕 맛? 네, 저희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고 있어요. 두 번째 주세요.
아,
이거 뭐야? 처음 보는데?
빵인가?
빵 같은데요? 그죠? 이거 어떻게 뜯어? 오, 아니. 알려주세요. 두 번째는 사실 처음 보는,
약간 찰쌀떡?
어? 고소해.
고소해. 만두같이 생긴 거? 만두? 만두?
미니만.
이거
미니 만두. 이거 그 칸초.
냄새는 그거예요.
네.
약간 타이어 씹는 느낌?
근데 어렸을 때 많이 먹었던 느낌이에요.
약간 맞아요.
문방구에서.
그러니까 약간 그 맛 나지 않아요? 델리 만주 그 속에 앙금 들어가기 일보 직전에 그 맛?
아, 그죠.
진짜 맛있네.
역시 할아버지 입맛.
전 쌀과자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laughs>
씹는 식감 별로야.
이제 세 번째 음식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게 저희가 이제 껌인데 이게 풍선껌이죠?
네.
저희가 바로 이거를 뭔가를 해볼 건데 혹시 노아 씨 알고 계신가요?
이제 누가 더 풍선을 크게 부냐.
맞아요. 누가 더 풍선을 크게 부냐 게임을 해서요. 저희가 딱밤 맞기를 진행하도록 할 텐데 벌써 먹었어. <laughs> 야, 반칙이지. 하나 둘 셋 하면 해야지. 이 양아치야. 지금부터 딱 1분 19, 1분 19 풍선 불기.
1분씩이나요?
응, 시작.
연습해봐도 돼요? 해야지.
뭐라고 긴장된다.
준비 되셨나요?
수가 이제 왕년에 껌 좀 씹었던 비주얼이라 될 것 같은데.
껌 많이 씹었죠? 껌 많이 씹었죠.
갈게요.
하나, 준비하세요. 하나, 둘, 셋.
중간에 터졌어!
그러면
이건 재경기 해야 되는 거예요?
1등.
응, 노아 빼고 재경기, 재경기. 오케이.
하나, 둘, 셋.
<laughs>
아니, 이거.
잠깐 빨리, 빨리, 빨리.
파이팅.
아! 때려.
아, 저거제요?
응. 아, 야, 그건 아니지.
아, 이거 약하잖아요, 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콜, 콜, 콜.
아, 내 손 다 같이. 아.
다음 음식 주세요. <laughs> 네, 저희가 이제 네 번째로 먹어볼 음식 전에 저희가 입술이 좀 <laughs> 파랗죠?
에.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에.
저희 껌 그게 색소가 묻어나왔으니까. 네 번째로 하게 될 거는 젖병 모양의 이거 사탕인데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게 이게 있죠?
역시 불량.
예, 이런 모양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이런 모양이 있었어요.
거부갈.
네, 이 사탕 같은 식감에 일체형이 아니었어.
음,
<laughs> 근데 쓰다. 좀 쓰다.
가루, 뭐야, 약 씹어 먹는 느낌?
공장 맛. 뭔 맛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공장 맛이야.
아,
예, 너무 인위적인 맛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역시 불량식품.
네, 저희 이제 다섯 번째로 먹어볼 음식은 혹시 뭔지 알고 있나요, 수? <laughs> 그냥 바로 귀에다 트름 박았어. 야, 이씨.
재미를 위해서 이런 그 뭐야 동물 여기 보면 가재처럼 생겼고요.
네.
저는 뭐 사람처럼 생겼는데 젤리라고 하는데
제건 쿠키런.
기대가 되지 않아요.
<laughs> 너무 솔직한 리뷰인데. 이게 젤리 같은 거 같은데 맛이 약간 스펀지인데, 그러니까 마시멜로우 같은 건데
음,
샵.
겉에 설탕 알갱이를 붙여놔가지고 바삭바삭한 식감을 내고 싶어했던 추억의 불량식품.
아이씨.
네. 이거도 한국에서도 좀 먹어본 맛이긴 해요.
맞아요. 약간 소다 맛 좀 나지 않아요? 아, 그럼 모양은 다 똑같은, 다 다른데 맛이 비슷한가 보네요. 깔끔해. <laughs> 거의 클린 샷.
땡랜드가 가거나 롯땡 월드 가면은 파는 그 젤리에 뭐 붙어있는 그 하얀색 붙어있는 그런 젤리 있잖아요. 그냥 그 젤리인데 제가 원래 그 젤리를 별로 싫어해서.
네, 저희 이제 바로 다음 여섯 번째 음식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얘는 젤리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젤리에서 좀 옥수수 맛이 난다고 해요. 굉장히 궁금하긴 한데 <laughs> 바로 먹어볼게요.
네.
옥수수 빵 냄새. 아, 신 느낌 별로야. 맛도 별로야.
그래, 그럼 난 먹어.
일단 냄새도 별로예요.
약간 뭐라 해야지? 이스트. 빵집 가면 나는 이스트 냄새? 난 괜찮은데?
괜찮아요?
그냥.
역시 할아버지. 네, 이제 일곱 번째인데요. 말린 라면이라고 하는데 포마이 맞나요? 포마이 라고 써.
Oh my. 치즈.
음,
걱정 아닌 걱정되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거든요.
맞아요. 그거 진짜 맛있어요.
약간 그
<laughs> 맛있어.
있는데 그
<clears throat> 이거 맛이 어때요?
라면인데 약간 구운 라면? 약간
아, 6,000명 유튜버의 드립이 요 정도다. 역시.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게스트 노아 맛이 어떤가요?
일단 제 입맛에는 고소한 맛도 나고 되게 고소하기만 하면 심심할 수 있는데 이 짭조름한 맛도 나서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좋아. 7,000명까지는 온 것 같아요, 우리 다. <laughs> 네, 저희 바로 그러면 다음 음식 여덟 번째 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안녕.
주세요. 어?
나 투명? 보라야, 투명.
약간 한국에 옛날에 어릴 때 이런 모양의 막 물 같은 거 있어가지고 이거 냉동실에 얼려서 먹고 그랬거든요.
아, 이런 걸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아니, 이게 웬만하면 좀 먹어보겠는데 더 이상의 말은 아끼겠습니다.
하수구 맛.
<laughs> 난 아무 말도 안 했어. <laughs> 네, 저희
네, 다음 음식은요, 동띠엔이라는 약간 그 저희 한국의 야채 그 동글,
크래커, 야채
아,
네, 그렇게 생겼거든요.
크래커.
코인처럼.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게 포인트거든요.
어우,
근데
흩어지지 않는, 부서지지 않는.
흔들리지 않잖아 나.
한 번에 두 개씩 먹어줘야 돼요.
냄새는 되게 고소해요.
약간 참깨 크래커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반응 보고 먹어야지. 오케이, <laughs> 전 여기까지.
분명 맛이 없어서, 그러니까 노 맛이 아니고 맛이 없어요. 무맛, 아무 맛도 없어요. 네, 바로 다음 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거는 사탕이라고 해요. 사탕이고 이름은 킴 이엔이라고 하는데 지금 포도맛, 오렌지 맛, 딸기 맛이 있죠.
네.
네, 각각 다른 맛이라서 한번 기대되는데 먹어볼게요.
근데 갑자기 궁금해진 건데 이렇게 바꿔서 먹어보잖아요. 분명 맛이 똑같을 거예요. <laughs> 맛은 똑같은데 <laughs> 향만 다른 거였어. 낚였다. <laughs>
다음 음식은 예, 그 금은보화처럼 생긴 약간 그 초콜릿
이렇게 생겨요.
50센트라고 써져 있거든요.
전 10센트.
저도 10.
50센트님 되게 좋아하는데
아, 옛날에 이거 그 모양 안 흐트러뜨리게 이렇게 까는 법이 있었거든요.
음,
근데 이게 어렵네.
그냥 손톱으로 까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 맛있고? <laughs> 맛있어, 맛있어. 다음 음식은 이제 마법의 은가루, 마법의 금가루.
마법의 똥가루.
와, 똥을 방금 묵음 처리했는데 그걸 그냥 굳이 얘기해버리네. <laughs> 다음 거는 이제 가루인데 저희가 이제 늘상 함께 있었던 가루죠. 늘 모든 불량식품에 같이 있었던, 그쵸?
아, 그쵸.
약간 네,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스푼이 들어가 있어요.
어씨,
누구 코에 붙이라고? <laughs> 누구 코에 붙이라고? <laughs> 아니, 눈만 한데? <laughs>
마상.
아우, 샤바라.
음. 이거는 멜론 맛이라고 돼 있는 것 같은데 사실 멜론 맛이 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시고 달고.
<clears throat> 진짜 똑같아요.
그쵸. 이거는 뭐 딱 봐도 젤리인 것 같은데 사실 이렇게 된 거는 한국에서도 판매를 했어서 제가 먹어봤었거든요.
전 하나하나씩 떼서 먹도록 할게요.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분리가 안 되네. 양상추.
한국에서 먹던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그죠?
음.
약간 젤리임에도 불구하고 좀 푸석푸석한 식감이라 그래야 되나?
네, 맞아요.
아, 너무 달다 이건. 야. 다음 음식은 이제 요렇게 생겼는데요. 요게 매실을 즙으로 짜서 이걸 다시 응고시켜서 사탕 형태로 만든 그런 사탕인데 피디님이 경고를 하셨어요.
음.
실 거다. 기대해라.
딱 두 밖에 없네요. 나이스.
일단 그래도 건강에는 되게 좋지 않을까요?
라면 스프에 그 고기 관자처럼.
아니야, 이거 나 맡아봤어. 모과 씨 냄새 있어요.
드시죠.
드시죠.
선이 없는데요? 선이 없는데?
입 벌려. 매실 들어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릴레이로 가위바위보. 안 먹어. 자, 가.
개 사료처럼 생겼어.
오, 약간
이게 약간 흙 같지 않나요? 네, 그죠.
화분에 있는 자갈.
근데 맡다 보니까 향이 중독되는데.
빨리 가봐요, 그럼. 어때요?
네, 시기만 해요.
그냥 시기만 해요?
예, 그냥 씨앗 많은 먹는 느낌이에요.
단맛도 하나도 없고. 녹긴 녹아요, 근데?
예, 살살살 녹아요. 엄청 살살.
와. 하나, 둘, 셋, 주르륵. <laughs>
다음은 이거 이게 뭐죠? 이게
코코팜 같은 건데.
깎아?
까까.
<laughs> 어쨌든 그 과자에 이 초콜릿 찍어 먹는 건데
그거 알죠? 한국인들 여기 붙어 있으면 다 빨아 먹어야 되는 거.
무조건 먹어야 돼.
아, 국룰이지,
그죠?
<laughs> 국물이죠.
국룰. 심지어 래퍼 도끼도 요플레 뚜껑 빨아먹는다고.
이거 안 먹고 버리면 진짜
음.
다이아 수저라고.
보여드립니다. 깨끗하죠?
아, 더 깨끗하게 먹어야 되나?
<laughs> 익숙해.
네, 근데 사실 여태 먹었던 것 중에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과자 자체가 너무 맛있어요.
익숙한 맛.
네.
추억의 맛이다. 다음 음식은 와칸다인데요. 네, 바로 저희가 먹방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드시죠.
아, 여기서 뜯어먹는 거죠?
네, 여기서 뜯어야죠.
약간 여드름 짜는 것 같아요.
불편하신 분들 댓글로 <laughs> 또 공격해주시면 본인 거는 본인이 이렇게 알아서 떼먹는 거예요. 거의 제가 먹었어요. 용. <laughs>
아, 미끄러졌어. 아.
맛있겠지?
진짜 그 아까 초콜릿 그걸 먹고 먹어서 그런지 아무 맛도 안 나요.
네, 맞아.
좀 맛이 좀 약한 편이다. 약간 초콜릿 같은 식감인데 M&M 같은 식감이에요. 식감은.
빰, 빰빰빰빰빰빰. 빰빰빰.
빰빰빰빰빰빰.
덤덤덤덤덤. 아! 튀었어.
어,
아, 바지 젖었어.
축배를 들어.
치떡볶?
어!
약간, 그러니까 얼음 맛이 좀 더 강한데, 그러니까 그냥 순수한 얼음에다가 색소한 네 방울 그렇게 넣어서 향이랑 맛 살짝 나는?
네, 맞아요.
네. 메로나 같은 그런 걸 먹으면 조금 맛이 오래 간다, 여운이 오래 간다고 할 수 있는데, 요거는 약간 순간 나 이거 메론이야 툭 치고 빠지는 느낌? 약간?
그리고 뒷맛이 좀 깔끔해요, 되게.
오히려 이걸 선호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알지요.
저희 오늘 이렇게 먹방 진행해봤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먹방 혹시 좋은 아이디어 있으신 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경품을 드리고 아이디어 채택함과 동시에 오프닝에다 저희가 띄워드릴 테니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여러분.